안녕하세요, 암호, 암호화폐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저는 항상 인터넷 구석구석 뒤지고 수많은 정보 속에서 진정한 보석, 광활하고 끊임없이 전화하는 암호화폐 환경에서 저, 정말 돋보이는 프로젝트를 찾아 헤매죠. 그리고 여러분, 저는 정말 특별한 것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음과 매력, 그리고 여러분께 포트폴리오의 진정한 마법을 가져올 잠재력을 지닌가, 지닌 무언가 말이죠. 오늘 우리는 타누키 코인의 세계로 깊이 뛰어들 것입니다. 나아가기 전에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 및 오락, 오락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저는 금융 자문가가 아니며 이것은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매우 변동성이 크며 항상 스스로 철저히 조사하고 자격을 갖춘 금융 전문가와 상담한 투자 후 투자 이익이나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보장된 수익이나 쉽게 부자가 되는 계획을 약속하는 모든 것에 주의하십시오. 그것들은 어떤 시장에서 위험 신호입니다. 제 목표는 제가 발견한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그 잠재력을 강조하며 여러분의 책임감 있게 탐색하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면책 조항을 말씀드렸으니 이제 타누키 코인의 정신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일본 민속에서 타누키는 행운, 번영, 그리고 약간의 장난스러운 속임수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변신 능력, 관대한 성격, 그리고 사람을 매료시키는 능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어떠냐고요? 그것은 암호화폐 세계의 그 정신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커뮤니티의 긍정성, 그리고 집단 행동의 힘에 대한 공유권을 믿음을, 믿음을 밈코인 공간에 다시 가져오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진지한 근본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수백 개의 다른 밈코인 중에 타누키 코인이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라는 물음을 물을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물어봐 주셔서 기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흥미로운 부분이거든요. 무엇보다 타누키 코인은 단순히 과대 광고 그 이상입니다. 밈 문화의 재미와 바이러스성을 포용하면서도 진정한 유용성과 장기적인 성장을 함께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제가 본 바로는 팀은 토큰 자체에 넘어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행운을 가져다주는 관대함을 구현하는 생물의 영감을 받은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잠재적인 재정적 이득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보유자를 위한 긍정적이고 매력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관한 것입니다. 커뮤니티는 타누키 코인의 핵심인 이며 여러분 그들의 온라인 활동 모든 곳에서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지하며 비전을 진정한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커뮤니티는 모든 프로젝트의 지속적인 개발과 회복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왜냐하면 투명성과 견고한 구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타누키 코인은 강력하고 확립된 블록체인, 초기 성장을 기본으로 하는 이더리움 같은 기반으로 구축되어 보안과 분산형 인프라 활용, 활용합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운영 및 토큰 분배를 위한 신뢰를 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토크노믹스 및 정교한 메커니즘에 대해 구체적인 백서 세부 사항은 여전히 진화하고 있지만 안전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약속을, 약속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스마트 계약 감사를 항상 면밀히 조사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타누키 코인의 로드맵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유망해 보이며 성장과 발전을 위한 전략적 계획을 개시합니다. 그들은 강력한 커뮤니티 구축 및 기본 개발을 시작으로 생태계 확장을 향해 나가는 주요 단계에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 파트너십의 잠재력, 타누키 테마와 일치한 흥미로운 사용 사례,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유자에게 가치를 더할 수 있는 이니시, 이니셔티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타누키의 매력을 현실에 가져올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또는 독특한 엔에프티에 타누키의 정신을 통합할 가능성을 상상해보세요. 여기에서 혁신에 대해 잠재력을 고려하기 흥, 흥, 흥미롭습니다. 타누키 코인에 대해 정말 흥, 흥분시키는 것 중 하나가 그들의 명시된 목표입니다. 진정한 밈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하고 밈코인에 대해 인식을 단순히 농담에서 진지하고 영향력 있는 벤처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품질에 대해 그들의 헌신과 암호화폐 공간에 지속적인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려는 그들의 열망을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단지 트렌드를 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밈코인 카테고리의 발전에 의미 있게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접근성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타누키 코인은 더 넓, 넓은 대중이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한 것 같습니다. 주요 변, 분산형 거래소에 상장되고 존재감을 키워나가면서 그들은 스스로의 실사를 거쳐 참여하기로 선택한 사람들이 최대한 순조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이러한 접근성에 대해 헌신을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커뮤니티를 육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측면과 로드맵을 넘어 타누키 코인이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바로 그 분위기입니다. 에프유디, 부정적이고 단기적인 사고로 가득 찬 공간에서 타누키 코인은 신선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가벼움, 낙관주의, 그리고 긍정적인 것의 일부가 되는 기쁨에 관한 것입니다. 암호화폐가 재미있고 변화를 가져오며 모든 계층의 사람들한테 모을 수 있는 것을 기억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전설적인 타누키는 행운과 번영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프로젝트의 암호화폐 세계의 낙관주의 공동체의 정신을 가져올 수 있는 요소로 가지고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일시적인 가격 움직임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생태계에 기여하고 좋은 분위기를 퍼뜨리는 커뮤니티를 상상해보세요.
그것이 제가 타누키 코인에서 보는 비전입니다. 다시 한번 친절하게 상기시켜드립니다. 이것은 재정적 조언이 아니, 아닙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상당히 위험, 위험을 수반하며 가격 급격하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고수익, 저위험 약속은 사기의 지표인 경우가 많으므로 항상 조심하십시오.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투자하고 스스로 철저히 조사하십시오. 프로젝트의 백서, 팀 투명성, 커뮤니티 참여 등 장기적인 비전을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운영되는 기술, 시장 및 관련된 잠재적 위험을 이해하십시오. 타누키 코인은 단순히 매력적이나 바이럴되는 것을 넘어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한 기반을 구축함으로써 밈코인 공간 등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진정한 커뮤니티 참여에 집중하고 밈코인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말이죠. 이것은 빨리 부자가 되는 계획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들의 비전이 실현된다면 넓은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 장기적인 성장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질 것을 일부가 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타누키 코인 뒤에 많은 초기 단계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 흔히 볼 수 있듯이 개별 프로필이 명시적으로 상세히, 상세하지는 않지만 적극적인 커뮤니티 참여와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투명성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수준의 헌신 그들의 장기적인 열망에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커뮤니티의 채널에 참여하고 웹사이트 타누키 콘, 코인 아이오에 탐색하고 직접 그 에너지를 느껴보시길 권합니다. 타누키의 정신이 여러분에 울려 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때로는 가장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 기술에 관한 것만 아니라 열정, 커뮤니티, 그리고 미래를 위해 독특하고 긍정적인 것을 만들려는 공유된 믿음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타누키 코인이 계속 발전하는 것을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은 탈, 탈중앙화 커뮤니티의 놀라운 힘, 그리고 그것을 암호화폐 세계에 진정으로 독특하고 긍정적인 것을 창조하기 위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상기시켜줍니다. 암호화폐 공간은 혁신과 진정한 연결을 통해 번성하며 타누키 코인은 이들을 모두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화의 매력과 미래지향적 접근 방식을 결합하고 커뮤니티를 우선시하며 암호화폐의 발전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를 찾고 있으며, 여러분 타누키 코인을 스스로 더 자세히 탐색하는 모습, 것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암호화폐 가족 여러분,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암호화폐 통찰력과 탐색을 위해 메세데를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다음 큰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타누키 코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긍정적인 커뮤니티 분위기를 느끼시나요? 다음 시간까지 안전하고 긍정적이며 항상 스스로 조사하고 암호화폐 꿈을 계속 키워나가세요. 안녕!